여러분 삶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으뜸 토목설계사무소 대표 김동완입니다. 오늘의 땅개발 주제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골프장보다 핫하다. 파크 골프장 사업 핵심 3가지. 혹시 오늘 중요한 핵심 포인트 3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파크 골프 한번 쳐 보셨습니까? 제 뒤로 보이는 이 view는 지금 파크 골프장입니다. 지금 잔디를 한참 기르기 위해서 아직 사용을 못하고 있는 시설장인데 제가 오늘 핵심 3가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3가지 설명 드리기 전에 저희 실전 토지개발 마스터 과정 10월달 강의를 안내를 해드립니다. 일정은 10월 25일 1박 2일 과정으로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건축사, 그리고 매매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행정적인 사항은 우리 행정사님이 강의를 해주시고, 또 임도 개설이라든가 산림경영 계획에 대해서는 우리 임야 개발 전문가도 함께 해주실 예정이십니다. 그리고 토목의 임야 개발, 그 농지 개발, 모든 우리 땅 개발은 으뜸 토목 설계사무소 대표인 제가 설명할 예정입니다. 하루에 모든 과정을 할 수 있는 one day class, 여러분들 놓치면 후회하신다는 거 반드시 알고 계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파크 골프장 핵심사항 첫 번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 이제 파크 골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파크 골프장이라는 거는 파크 말 그대로 이제 공원과 그리고 이제 골프의 합성으로 우리 파크 골프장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1983년에 일본 홋카이도에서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2000년도에 진주에서 소규모 조성을 해서 지금은 굉장히 전국 지자체에서 활성화되는 파크 골프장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현재는 파크 골프 지도사 자격증 제도도 실시를 해가지고 더 활성화를 하고 있는 추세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촬영을 하기 전에 저도 파크 골프에 대해서 이제 많은 동영상을 봤는데 가장 큰 이제 문제가 저렴한 비용으로 인해서 일부 동호회 시설 독점에 폐해가 있다라고 이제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다는 거 참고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 건축 허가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파크 골프는 건축 허가상 운동시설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허가 계획 도면 작업할 때 시설별 규격, 그러면 시설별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운동시설은 탁구장, 뭐 체육도장, 테니스장, 뭐 체력 단련장 이렇게 있는데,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시설 계획도 할 때 시설 기준이 있습니다. 뭐 가로 얼마에 세로 얼마, 그리고 뭐 규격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시설을 하라는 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시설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시설 기준에 충족을 하게끔 우리가 시설 계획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건축 허가상 운동시설은 가나다 항목으로 이제 분류를 해 놓는데, 큰 틀에서 이제 가 항목 같은 경우는 뭐 탁구장, 체육도장, 테니스장, 뭐 체력 단련장, 에어로빅장, 볼링장 등이 있고, 그 외에 뭐 여러 시설들이 있습니다. 골프 연습장, 뭐 실내 낚시터 등 시설들이 있고, 그 나 항목 보면은 체육관으로서 관람석이 없거나 관람석의 바닥 면적이 1000제곱미터 미만인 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 항목은 운동장 그로서 관람석이 없거나 관람석의 바닥 면적이 1000제곱미터 미만. 우리 이제 용도 지역에 따른 건축행위는 항상 이제 건축법의 시설 기준을 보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 바닥 면적이 항상 기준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관람석의 바닥 면적이 1000제곱미터 미만이 하는데, 1000제곱미터 미만이면 우리가 나누기 3.3을 하면 평이 나오죠. 지금은 평을 못 써가지고 제곱미터, 우리가 이제 전문가들은 해배라고 하는데 제곱미터로 쓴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미만이냐 뭐 이상이냐 이런 기준을 정확히 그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장은 첫 번째로 이제 그 운동시설의 범주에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두 번째 시설로, 두 번째 설명으로 운동시설 공사 주의사항이라고 제가 주제를 잡았는데, 저도 이제 학교나 공원에 운동장을 많이 설계해 봤는데, 이런 이제 공사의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공사 자체가 단조롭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여름철 장마철에 그 피해 없도록 유공간 시설 계획 잘하기. 우리 유공간이라고 여러분들 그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관입니다. 우리 그냥 여러분들이 아는 피관인데, 다만 다른 거는 이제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물을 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집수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런 파크 골프라든가 뭐 골프장이라든가 기타 운동장, 우리 학생들이 그 뛰어노는 운동장 같은 경우는 바닥 그 터파기를 하고 나서 그 안쪽에 이제 유공간을 설치하는데, 유공간은 비가 왔을 때 이제 집수를 잘 하기 위해서 이제 시설하는데, 단순히 우리가 유공간을 그냥 이제 매설하는 게 아니라 부직포를 감아 가지고 시설을 함으로써 그 배수가 원활히 잘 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이제 우리 그 땅, 이 땅이 질퍽거리지 않도록 하는 게 이제 유공관 설치인데, 이 같은 경우도 이제 기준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간선, 그래서 메인을 설치하고 또 지선 양쪽으로 설치해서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그리고 지선의 간격도 일률적으로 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순하게 그냥 이 뭐 옹벽이라든가 뭐 다른 시설물이 없다고 해서 단조롭게 시설을 하면 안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팩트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유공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보통 그 군부대 중에서도 저도 이제 대한민국 그 해병대를 나왔는데 굉장히 오지에서 이제 또 군생활을 했습니다. 이제 상수도가 그 당시에는 없다 보니까 인근에 이제 소하천에서 물을 땡겨와서 하는데, 그때 이제 유공관을 그 하천 바닥에 묻어가지고 물을 집수하는 이런 부분도 사용한다. 여러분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포장이라 하면 뭐 콘크리트나 아스콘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유공관을 매설을 한다고 해도 바로 흙으로 덮는 게 아니라 이 잡석이라든가 여러 가지 체험을 해주는데 이 체험에도 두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그 간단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포장의 관계도 항상 시공할 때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운동시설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오늘 파크 골프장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이 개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파크 골프장이 대부분 지자체 대부분 그 국유지, 하천 인근의 국유지에 조성을 하다 보니까 그 단순히 파크 골프장만 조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공간 게임 치고 그 어떤 휴식처, 뭐 그 근생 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으면 밥도 드시고 뭐 차도 한잔 하시고 이 더위에 좀 피할 수 있는데, 단순하게 꼭 파크 골프장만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굉장히 그 단점으로 꼽히는데, 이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하천변 주변에는 저축구역이 있습니다. 저축구역이 있다 보니까 이제 건축행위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 이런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 파크 골프의 어떤 농약 시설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관리에 그런 걸 환경부나 기타 그 국토교통부나 이런 거 협의를 잘 해가지고 예상으로 해서 어르신들이 편하게 파크 골프를 치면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지방 빈집 활용 지원 사업으로 힐링하는 삶, 원하는 은퇴 자유도. 그래서 지방에는 가면 갈수록 이제 그 빈집이 많습니다. 근데 빈집이 많은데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 자체가 그 소유하고 있으신 분들이 매매를 안 하다 보니까 계속 빈집으로 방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떤 또 경관성도 좀 안 좋은데, 예를 들어서 여기 주변에 파크 골프장 주변에 바로 뒤편에는 또 그 저수지입니다. 저수지도 있고 또 좌측이나 우측에는 이제 뒤쪽에는 집들도 있는데 이런 곳도 이제 자세히 보면 빈집들이 많습니다. 이런 빈집을 우리 은퇴자, 그 퇴직하고 오시는 분들한테 서로 시나 또 소유하고 그 집을 소유하고 있는 분이 서로 윈윈해서 이 은퇴자를 위한 임대 아니 매매 이렇게 활용을 하면 은퇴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계속 시기에는 무료하니까 뭐 등산도 하고 이런 파크 골프장 그 운동도 하고 이렇게 스포츠 레저 관련 이제 시설을 즐기면 그게 저는 앞으로 100세 시대의 컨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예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빈집을 장기적으로 방치하면 벌금을 매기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런 제도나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사항을 해서 좀 활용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여름철에도 운동할 수 있도록 심공간 조성, 뭐 예를 들면 이제 조경시설이나 뭐 그런 부분인데 여름에 워낙 덥죠. 아직도 제가 이제 가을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덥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그 조경시설, 나무를 이제 군데군데 해가지고 어르신들이 지나가면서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하면 좋지 않겠나 싶고, 또 이제 임야 같은 경우에 그런 것도 조성을 좀 해가지고 임야는 사실 뭐 전체가 쉼터죠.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한 가지 제안을 말씀드리면 파3, 우리 정규 말고 이제 파3 있죠. 파3 골프장도 파크 골프장으로 이제 변경, 용도 변경을 하면 이런 시설도 더 괜찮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가 파크 골프의 가장 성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일본 같은 경우처럼 우리나라도 이제 여 뒤에 보시는 것처럼 거의 다 편편하죠. 이렇게 편편한 어떤 조성보다는 뭐 경사지 조성이나 뭐 해저드, 중간에 연못이 있는 이런 이제 또 중간에 물고기도 좀 넣어놓고 이런 조성을 해서 젊은 층도 또 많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조성했으면 좋지 않겠나. 우리가 홀마다 경사지를 좀 조성해 가지고 상급자 코스라든가 여러 가지 흥미진진한 이런 시설을 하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가장 팩트 있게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우리가 뭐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치유농업이라든가 아니면 관광농원, 그 다음에 야영장 이런 같은 경우에 별도 항목 허가 사항들이 있는데, 파크 골프장으로 접목을 해서, 접목을 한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뭐 야영장 같은 경우도 데크하고 이제 관리동 외에 일반 좀 나머지 공간들, 이런 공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좀 짜릿한 시설로 해서 이제 우리 파크 골프를 시설을 하면은 가을철 또 이제 봄, 가을에 날씨 좋을 때는 와가지고 거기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죠. 그래서 이런 거를 파크 골프장을 길게는 못하지만 짧게라도 아니면 경사지 주위로 이렇게 외곽지라도 돌려가지고 가족끼리 와서 시설을 즐길 수 있는 굉장히 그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운동시설인데, 운동시설도 제가 이제 보니까 파크 골프장이 사실 이제 굉장히 지금 급속도로 많이 늘고 있지만 언젠가는 또 이런 어떤 분위기가 좀 싸그라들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예전에 우리 게이트볼 어르신 한참 쳤던 게이트볼장도 지금은 거의 파크 골프 때문에 많이 죽었죠. 죽었다 보니까 그 공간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지자체에서 이제 머리 아파하는데, 이런 같은 경우 우리 그 파크 골프장도 꾸준한 방문객을 위해서 다목적 구장으로 하면 어떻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목적 구장이라는 거는 운동시설 안에 뭐 내부에는 파크 골프장을 시설하고 또 외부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승마장이나 뭐 조깅 코스라든가 아니면 또 애완동물 그 놀이터 이런 부분을 일부 공간을 조성해서 모든 그 안에서 이제 우리가 운동시설을 좀 나름대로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이런 코스로 만들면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이런 시설들 파크 골프장이 많이 늘어나면 이 다목적 구장으로 하려고 하는 지자체마다 검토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님비시설이라 하면 이제 폐기물 처리라든가 뭐 쓰레기 소각장 이런 게 이제 님비시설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폐기물 처리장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매립을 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공원화를 하죠. 공원화를 하고 그 공원화한 곳에 이 파크 골프장을 하면 님비 시설에 대한 주민의 반발이 좀 덜하지 않겠나. 뭐 시설할 때는 좀 반발이 많겠지만 다 매립하고 완공한 후에 위에 공원을 조성해서 이런 파크 골프장이나 다목적 구장을 설치한다면 이 땅의 어떤 개발을 할 수 있는 입지도 굉장히 쉽게 구해지지 않겠나 싶은 생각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한 가지 제안을 드리면, 노인분들 대부분 치는데 장애인들 분들만 위한 파크 골프장을 시설하면 어떻겠나. 우리나라도 알고 보면 굉장히 장애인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분들께서 전용을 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조성을 해 놓는다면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활성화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장의 기본 운동시설 개념과 그리고 개선사항, 앞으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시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좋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이제 가을로 다가오는데 여러분들 산행이나 다닐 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야, 나도 좀 있으면 이제 파크 골프 쳐야 될 나이가 되겠네. 아, 한번 치고 싶다.